서울 강서구에 가면 실로암 안과 병원이 있습니다. 이 실로암은 성경의 지명이기도 하는데요. 이 안과 병원은 1986년도에 개원했으니까 역사와 전통이 있는 그러한 병원인데, 이 병원은 한국교회가 100주년을 기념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지 100주년을 기념해서 세워진 병원인데, 한경직 목사님께서 중심이 되셔가지고 여러 장로님들, 성도들을 마음을 모아서 세운 안과 전문 병원입니다. 실로암 안과 병원은 수익 목적으로 운영되는 병원이 아니고 기독교 정신인 사랑과 희생의 정신으로 운영되는 그러한 안과 전문 병원이며 의료 선교 병원입니다. 이 실로암 안과 병원의 병원장인 김손태 목사님은 실명을 하신 분입니다. 올해 연세가 80이 넘으신 목사님이신데요. 6.25 전쟁을 겪게 되었는데 6.25 전쟁 때 부모님을 잃게 되었고, 그리고 폭탄으로 말미암아 두 눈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부모님을 잃게 되었고, 그리고 두 눈까지 잃게 된 것입니다. 전쟁이 이처럼 끔찍한 것이죠. 그런 절망적인 상태에서 2년 반 동안 거지로 떠돌아 다녔습니다. 부모도 없고 눈도 보이지 않는 그가 얼마나 삶이 절망적인 삶이었겠습니까? 그런데 한국에 오신 선교사님들과 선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가 공부를 하게 되었고, 시각장애인 맹인이지만 세계의 박사학위를 취득해서 목사님의 별명은 남자 헬런 켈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귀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호가 있는데 효명입니다. 효가 새벽 효자입니다. 새벽의 밝은 빛, 비록 육신의 눈은 보지 못하지만 어두운 세상을 그리스도의 생명의 밝은 빛으로 바꾸는 그 사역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이 실로암 안과 병원은 시각장애인 개안수술을 많이 하였습니다. 한국의 많은 교회에서 헌금을 하면 그 돈을 가지고 시각장애인들 개안수술을 그 병원에서 많이 하였는데, 특별히 이 병원에서 지금 하고 있는 중요한 사역이 있습니다. 그것은 난치성 안과 질환 정복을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유전적으로 여러 가지 사연으로 말미암아 난치성 안과 질환이 많이 있는데 이 병을 극복하기 위해서 실로암 연못으로 눈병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되었고, 목표는 100억 원의 연구 기금을 조성해서 난치성 안과 질환 연구에 앞장서는 그 일들을 하고 있고, 한국교회에서도 기도하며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왜 목사님께서 이 프로젝트를 하셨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에 많은 시각장애인도 있고 어려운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들은 실로암 안과병원이 마지막 희망이라며 환자들이 찾아오지만 그들을 고칠 수 있는 기술이 없는 것이죠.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눈병에 걸린 분들이 좌절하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김선태 목사의 마음이 너무도 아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황반변성이나 당뇨성 망막병증의 경우 치료법을 연구하면 실명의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선태 목사님은 그 모든 사람들의 절박한 사정을 알고 그런 난치성 안과 질환을 위한 그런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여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시각장애인, 아예 눈이 보이지 않는 한 맹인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벳바게란 베세다라는 곳에 도착하자 지역의 주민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와 그에게 손을 대시기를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맹인들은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를 찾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지팡이를 사용하기도 하고 물어 물어서 가야 되는데, 그래서 베세다 사람이 그 맹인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이것을 미루어 봤을 때 그 동네 주민들이 그 사람을 좋게 보고 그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사람들이 있는 그 마을 다운타운에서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손을 대시며 안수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묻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이 질문을 받고 그가 쳐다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 어두운 눈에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사람의 형체를 정확히 식별하지 못하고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라고 그가 대답을 합니다. 보기는 보였지만 확실하게 보지 못하고 어슴푸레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눈에 다시 안수를 하십니다. 그러자 그가 주목하여 보게 되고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첫 번째 안수하실 때 무엇이 보였습니까? 사람이 보였어요. 주님께 다시 안수하시자 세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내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보였고 세상이 보였고 더 나아가 그의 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낫게 되어서 모든 것, 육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영으로 그런 모든 것을 밝히 보는 놀라운 축복이 그 맹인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그의 눈에 안수하시는 말미암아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고 그가 얼마나 기뻐하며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아시는 시각장애인 한 명이 있죠. 헬런 켈러입니다. 김선태 목사님께서 폭탄으로 말미암아 두 눈을 시력을 잃었던 것과 달리 헬런 켈러는 태어난 지 19개월 되었을 때, 두 돌도 되지 않았을 때 열병에 걸리게 되었고 아마 뇌수막염으로 알려지는데 그 열병으로 말미암아 눈이 멀고 귀가 멀고 말을 못하는 삼중장애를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하루아침에 바뀌어지게 된 거죠. 부모의 사랑을 받던 아이가 열병으로 말미암아 눈이 보이지 않고 귀가 멀고 말도 못하는 삼중장애, 불행이 그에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가 쓴 글 가운데 유명한 글이 있는데요. 그 글은 바로 사흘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글의 제목은 사흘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하는 글입니다. 내가 만약 사흘만 볼 수 있다면 내가 무엇을 볼 것인가? 그녀의 소망을 글로 적었습니다. 첫째 날, 친절과 우정으로 내 삶을 가치 있게 해준 사람들의 얼굴을 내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자신을, 극장애를 가진 자신을 돌보아 준 부모님의 얼굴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7살 때 그녀의 가정교사가 되어 읽고 말하는 법을 가르쳐줘서 헬렌 켈러를 미국 최초의 시각장애인 여대생이자 사회운동가로 키워낸 그녀의 선생님 앤 설리반 선생님을 눈으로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오랫동안 숲속을 거닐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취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찬란한 노을을 볼 수 있다면 그날 밤 아마 나는 잠을 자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사람들을 본다는 것, 노을을 본다는 것, 그리고 나무를 꽃을 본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둘째 날 새벽에 일어나 밤이 낮으로 변하는 기적의 시간을 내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날 사람들이 오가는 평범한 거리, 삼산동 거리를 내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늘 일상으로 만나는 그것이 그녀가 그토록 보고 싶어했던, 소망하였던 것들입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단언컨대 본다는 것은 가장 큰 축복이다. 내 눈으로 무언가를 본다는 것은 가장 큰 축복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본문의 이 맹인 역시 눈으로 보게 되자 시내를 걸었을 것이고 사람들을 보았을 것이고 그리고 밤이 낮으로 바뀌어지는 새벽의 시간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십니다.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 하시죠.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실 때 떠벌리지 않으셨고 은밀하고 비밀스럽게 이러한 치유의 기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눈으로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무엇이 보이느냐? 여러분의 눈이 건강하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백내장이 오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눈의 질환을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겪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눈이 얼마나 소중한지 평소에는 모르지만, 그러나 눈의 건강을 잃었을 때 눈의 소중함을 우리가 비로소 알게 됩니다. 몸의 값이 1000냥이면 눈의 가치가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900냥이다. 그 정도로 소중한 것이 우리의 눈입니다. 눈에 질환이 생길 때 명의를 찾아가지 않습니까? 안과의 최고의 권위자를 찾아가고 그 명의를 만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몇 달, 몇 년을 시간을 지나야만 명의를 만나고 수술을 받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데스다의 맹인이 눈이 보게 된 것은 최고의 명의이신 예수님의 손을 통해서, 그 권능을 통해서 그는 눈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최고의 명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육신의 눈이 강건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의 건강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눈, 영혼의 눈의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맑습니까? 아니면 온갖 것으로 흐릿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봄에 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벚꽃은 졌지만 또한 철쭉이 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가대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가대원 여러분, 꽃이 눈에 들어오고 계시나요? 답이 없습니다. <laughs> 꽃이 눈에 들어온다는 것은 나이를 먹었다는 거죠, 그죠? 20대 때는, 10대 때는 꽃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서 그 꽃이 지는 것이 너무도 애가 탈 정도로 꽃이 우리 눈에 두려 보여지게 됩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제가 교회 앞에 문화공원을 자주 산책을 하는데, 꽃이 시시각각 바뀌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보기 아까워서 이제 사진을 이제 찍어서 저장을 하는데, 보기 좋은 그런 꽃들은 가족 카톡방이나 친구들한테 함께 공유하고 나누기도 합니다. 토요일 날 꽃을 사진을 올려놓으니까 저희 집 아이들 한 이야기 감성보이라고 <laughs> 감성이 살아있는 감성보이라고 하신 이야기를 했는데, 꽃을 본다는 거 저 아름답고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꽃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오고 있나요? 여러분의 눈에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나요? 사람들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오고 있는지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에 가족들이 있는지 성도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춘계 대심방을 하고 있는데 성도들의 그 사연을, 힘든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심방을 하게 되면 좋은 분위기 속에서 또 마음문을 열고 성도들의 사정을 들어보면 성도들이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그 성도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 성도들이 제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심방의 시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으십니까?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마음이 청결해야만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가? 마음이 어두워서, 영혼이 병들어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우리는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앞에 있는 8장 17절에서 영적인 소경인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8장 17절에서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여러분, 그 말씀은 칠병이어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칠병이어란 보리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 남자만 4,000명을 먹이시는 그 기적을 통하여서 기적을 체험하였지만 제자들은 기적을 행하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의 손에 있는 떡 하나로 말미암아 다시 배고프게 되었고 다시 염려하게 되었고 다시 수군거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수중에 없는 것을 바라보면서 수군거리는 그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영적인 맹인, 영적인 귀머거리였던 제자들을 책망하고 계시는데 그들의 모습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눈이 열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6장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싸움을 하러 오게 되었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영적인 지도자는 엘리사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엘리사를 먼저 잡기 위해 그가 있는 도단성에 자신의 군사들을 보냅니다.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자 그들이 밤에 가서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읍을 에워쌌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엘리사의 사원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아람의 군사와 말과 병거가 사방을 에워싸 있는 것입니다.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탄식합니다. 여러분도 지난 한 주의 삶을 살아오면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 가운데서 아, 우리가 어찌하리까? 탄식하는 마음으로 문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탄식하며 한 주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엘리사가 대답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 기도에 응답하사 하나님께서 그 엘리사의 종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가 있는 그 성을 두른 것을 그 사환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영안이 활짝 열려질 때 우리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고 탄식이 바뀌어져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주의 손이 우리의 눈을 만지시고 주님의 손이 우리의 귀를 만지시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만지실 때 성령의 따스한 바람이 우리에게 불려올 때, 불어올 때 우리는 눈이 열리어지게 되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5장 5절 6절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때가 있을 것이다. 언제인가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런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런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심으로 맹인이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서 성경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성찬을 받는데 이 성찬은 주님의 몸을 받는 것이며 주님의 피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거룩한 성찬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성찬을 받을 때 그 벳새다의 맹인을 치유하시는 주님의 치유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받을 때 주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행하시고 보지 못하는 자가 보게 되며, 듣지 못한 자가 듣게 되며, 저는 자가 뛰게 되며, 말 못하는 자가 노래하는 치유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시편 36편 9절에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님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어둠 가운데 살고 있지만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게 되고 어둠의 자식에서 빛의 자녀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어둠을 벗어버리고 생명의 빛을 이 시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권능의 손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몸과 마음과 영혼의 어둠은 사라지고 눈이 열려져서 모든 것을 밝히 볼 수 있는 온전한 치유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